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키움 실시간 종목들 한번 보면 삼성중공업 지금 1등이에요. 조선주죠. 조선주는 이제 슈퍼사이클 시대이기 때문에 조선주 주식은 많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그마치 15년부터 거의 8년을 기다려온 상태입니다. 조선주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삼성전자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 이제 매수세 아마 오늘 엄청 높을 거예요. 삼성전자가 종목별 투자자, 예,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많이 샀죠. 기관도 많이 샀고 13만 7천 주, 금액이군요. 예, 정말 10억, 200억, 1370억, 560억, 어제 오늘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사들이고 있고. 삼성전자야말로 저점 매수, 반도체 저점 매수를 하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IST, YC, 한화엔진, 포스코 DX, 동화기업. 포스코 DX도 좋습니다. 포스코 DX 너무 매력 있네요. 이 주식도 지금 거의 오늘만 이제 28% 올랐는데 어떻게 보면 상승에 이제 출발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관심으로 넣어놓겠습니다. 포스코 DX. 네. 한화엔진도 많이 올랐고 토마토 시스템 많이 올랐고, 그리고 한화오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한화오션은 계속 갖고 계십시오. 한미반도체라는 주식도 좋네요. 한미반도체도 관심에 넣어 놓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오늘 키움 실시간 종목들은 그래도 좀 우량한 회사들이 많이 있네요. 네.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SK하이닉스 잘 가죠. YC. 예. 예, 아무튼 13,000원대인데 이 YC란 종목 한번 볼까요?
매출이랑 이익이 무난하네요. 그냥 1000억대, 2000억대, 2000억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2000억 정도. 영업이익이랑 순이익도 100억 정도 나오고 있고, 무난합니다. 그리고 스냅샷을 봐도 메모리 테스트 검사 장비 제조 공급 업체로서 주요 제품 메모리 웨이퍼 테스터 등이 있음. 주요 제품 반도체용 웨이퍼 테스터는 칩의 불량 정보를 확인하고, 결국은 또 반도체입니다. 메모리 웨이퍼 테스트 반도체. 네. 전지전자 부속품으로 만들어져 있음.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은, 매출액은 감소했죠. 영업이익은 많이 증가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YC도 뭐 지금 월봉상으로는 추세가 상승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로. 근데 우리 이렇게 막 달리고 있는 주식들 말고 이제 출발하는 주식도 좋아하죠. 요 부분에서 우리는 사야 됩니다. 요 부분에서 항상 늘. 근데 이 지금 부분에서 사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예, 아무튼 키움 실시간 종목들이 좋은 게 많네요. 생각보다 오름테라퓨틱스는 오르긴 했는데 이게 또 언제 갈지 모르는 거니까 조심해야 되고, 한국카본 22% 올랐고, LS 일렉트로닉도 많이 올랐습니다. ITM 반도체, 한화엔진, IST, 삼성전자, 예, 막 10몇 프로, 1승이란 주식이 또 거래량이 없는 주식인데 이 주식은 작년에 좀 흑자 전환한 회사네요. 흑자 전환한 회사예요. 순이익이 한 10억, 14억 정도 나오고 작년에 흑자 전환한 회사입니다. 네.
네. 포스코 DX 봤던 주식 중에 포스코 DX랑 YC 아까 봤던 그 포스코 DX 줬고, 지금 들어가기에는 LX 일렉트로닉도 지금 너무 늦었고, 에코프로비티, 주성 엔지니어링, 한미반도체도 아마 괜찮고, 로보틱스는 너무 급등했고, 대부분 이제 이 삼성중공업은 지금 추가 매수해도 돼요. 네, 업황이 사이클, 슈퍼사이클이 조선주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아직 갈 곳은 많습니다. 네, 삼성중공업 추가 매수하셔도 됩니다. 안전하게 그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네, 오늘 아무튼 이제 제가 이제 모의 투자 하니까 좋은 이제 주식들 계속 이익 실현하고 또 수익 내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계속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네. 저도 급등주보다는 안정적인 주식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막 급등보다는 뭐 한 10%, 5%, 10%, 20% 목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문자 많이 남겨주시면 제 주식 전문가, 코인 전문가분이 연락할 거고, 또 이제 책을 받아보셔도 되니까 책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책을 받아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유주 상담 문자로 구독 넣어주시고 코인 책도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